똑같은 말이잖아.
완전히 다른 말이야. 오빠,
응?
오빠 혼자 밥 먹을 때도 이렇게 맛있게 해 먹어.
그래, 이렇게 맛있게 해 먹어.
난 나 혼자 있을 때 완전 진수성찬으로 먹어.
음,
얼마나 잘해 먹는데.
나도 얼마나 간단하게 먹는데. 금방 끝나? 응?
왜 그렇게 먹어?
심플. 심플.
왜 심플하게 먹어?
그럼 뭐 그렇게 크게 해서 먹어.
제대로 이렇게 맛있게 해서 먹지.
아, 심플하게 맛있게 해서 먹어.
마누라랑 이렇게 같이 먹으면 좋아, 안 좋아?
좋아.
그럼 어떤 게 더 좋아?
같이 먹어야지.
오빠.
응?
땡!
같이 먹는, 이거 봐. 혼자 먹는 거랑 같이 먹는 거랑 같이 먹는 게 더 좋다고.
아, 응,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지. 그건 뭐야? 그러니까 네가 계속 계속해. 이런 의미가 숨어있는 거야, 너 딴에는.
뭔 소리야. 둘이 같이 먹는 게 좋다.
나는 나대로 그렇게 혼자 먹을 때도 좋고 이렇게 같이 먹을 때도 좋아. 그렇지만 물론 같이 먹을 때가 더 좋긴 하겠지. 이게 정답이야.
뭔 소리야? 내가 같이 먹을 때 좋다 그랬는데. 똑같은 말이잖아.
완전히 다른 말이야. 어떻게 그게 똑같은 말이야? 네가 같이 먹어도 좋다는 말에는 그 밑바닥에는 그러니까 네가 아침마다 일어나서 매일매일 나한테 이렇게 해주며 그러면 되는 거잖아. 그렇게 안타까우면 이런 뉘앙스가 밑에 깔린 거야.
음,
봐봐! 그치?
뭐, 그럼 좋지 않아?
안 좋지?
누가?
내가 불행해지면 너도 불행해지는 거야.
야, 이거 뭐, 내가 잘 먹는 거 보면 좋다며.
혼자 잘 먹는 거 보는 것도 되게 좋아. 혼자 차에서 잘 먹는 거 보는 거.
그래, 맨날 해. 네 없을 때 혼자 다 차려 먹지.
근데 간단하게 대충 먹는다며.
잘 먹어. 간단하게 대충 잘. 음.
아무튼 네버엔딩 스토리야.